옛날 옛적 프랑스 중심부에 위치한 아름다운 로아르 계곡에는 페용이라는 이름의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그림 같은 포도밭과 푸르른 들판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멀리에는 오래된 성벽이 우뚝 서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성벽 안에는 로아르 강의 정령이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어린 시절부터 들어왔지만 누구도 정령을 실제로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강을 따라 고된 농사일을 하던 젊은 농부 에밀리는 끊임없이 이어지는 가축 돌보기와 수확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어느 흐린 날, 에밀리는 우연히 강둑에 이상한 빛을 발견했습니다. 궁금증을 이기지 못한 그녀는 그 빛을 따라가 보기로 했고 점점 숲 깊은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작은 폭포 아래 서 있는 신비로운 존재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 존재는 반짝이는 은빛 비늘을 가진 헬레나라는 이름의 강의 정령이었습니다. 헬레나는 오랫동안 인간과 대화한 적이 없었기에 에밀리에게 친근감을 느끼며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에밀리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로아르 강의 비밀을 지켜주는 임무를 맡고 있음을 전했습니다. 강의 정령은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외로움을 느끼곤 했기 때문에 에밀리와의 만남이 매우 반가웠습니다. 에밀리는 헬레나와 친해지면서 그녀에게 마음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도시로 나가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었지만 가족의 농장을 지키겠다는 책임감 때문에 떠날 수 없었음을 말하며 안타까워했습니다. 헬레나는 에밀리의 솔직한 마음을 이해하고 그녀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날 밤 헬레나는 에밀리에게 마법의 나뭇잎 하나를 건네주었습니다. 그 나뭇잎은 로아르 강의 힘을 이용하여 에밀리가 원하는 어떤 모습으로도 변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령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자연과 마을을 돌보는 일을 잊지 말고 어디에 있든 이곳을 항상 기억하라. 에밀리는 강력한 힘을 얻게 되어 기뻤지만 동시에 그 책임을 무겁게 느꼈습니다. 그녀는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행복과 사랑을 기원하며 멀리 떠났습니다. 에밀리는 파리에서 예술가로서의 삶을 경험하고 마르세유에서는 바다를 탐험하며 해양 생태계를 연구하는 등 다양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언제나 로아르에서 보낸 날들을 가슴속 깊이 간직했습니다. 힘든 시기에 그 나뭇잎을 사용하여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죠. 맞은편 대륙을 여행하던 어느 날 에밀리는 느닷없이 가족이 그리워졌고 그녀를 기다리고 있을 헬레나를 잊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몇 년 후 에밀리는 로아르 계곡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을은 변함없이 평화로웠고 가족은 그녀를 환영하며 귀환을 축하했습니다. 에밀리는 이제 어른이 되었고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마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결심을 했습니다. 분주했던 여행을 통해 얻은 모든 경험과 지혜를 마을 사람들과 나누었고 헬레나와의 우정은 끊임없이 계속되었습니다. 마을의 사람들은 에밀리와 그녀의 특별한 이야기로 인해 더 깊은 자연 사랑과 유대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에밀리는 헬레나의 마법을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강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계속해서 마을에 남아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로아르강은 여전히 평화롭게 흐르며 새로운 전설들을 수없이 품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 주변에는 별의 숲이라는 신비로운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밤이 되면 하늘에 있는 별들이 내려와 숲을 밝히는 장소로 유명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숲을 신성하게 여겨 중요한 축제나 의식을 위해 숲을 방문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별들이 더 이상 숲에 내려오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걱정에 휩싸였고 별빛 없이 숲은 점점 어두워져 갔습니다. 별들의 축복이 끊긴다면 마을에도 불행이 닥칠 것이라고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이에 용감한 젊은이 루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는 별빛을 되찾기 위해 무엇이든 해야 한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먼저 그는 마을의 현자인 노부인 에밀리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습니다. 별빛의 출입을 막고 있는 이가 있다면 반드시 그 이유가 있을 것이네. 숲 깊숙이 있는 별빛의 연못을 찾아가게. 그곳에서 답을 찾을 것이네. 라고 에밀리는 말했습니다. 루이는 이 말을 듣고 곧장 숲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그는 무성한 나무와 어두운 길을 지나며 밤낮 없이 걸었습니다. 마침내 별빛의 연못에 도착한 그는 신비로운 연못의 중심에서 한 여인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눈부시게 빛나는 별을 가슴에 품고 있었고 루이를 보자 슬픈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나는 이 숲의 수호자이며 이름은 셀레스틴이라네. 별들이 더 이상 내려오지 않는 이유는 인간들의 욕심이 연못을 오염시켰기 때문이지. 별들은 순수함을 필요로 하네. 연못이 맑아지지 않으면 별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걸세. 루이는 셀레스틴의 말에 크게 깨달음을 얻고 마을로 돌아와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숲을 보호하고 연못을 정화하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노인부터 아이들까지 모두가 참여하여 숲의 쓰레기를 치우고 연못을 정화하는 데 열중했습니다. 몇 달 후 마침내 별들은 다시 숲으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별들의 귀환을 축하하며 큰 축제를 열었고 이후로 별의 숲은 다시금 마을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루이는 자신의 용기와 지혜로 문제를 해결한 것을 뿌듯하게 여겼고 마을 사람들 역시 자연의 소중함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별의 숲에서는 언제나 변치 않는 별빛이 마을을 비추며 평화로운 밤을 이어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때 프랑스의 작은 시골 마을 벨몽드에는 호기심 많은 소녀 소피가 살고 있었습니다. 소피는 항상 새로운 모험을 찾는 것에 애정을 가지고 있었고 마을 주변의 숲을 탐험하며 하루를 보내곤 했습니다. 어느 날 숲 깊은 곳에서 예전부터 금지된 고성의 폐허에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고성은 오래전부터 버려져 인근 주민들에게도 잊혀져 있었고 아무도 그곳에 들어가길 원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피는 고성에서 풍기는 신비로운 분위기에 이끌려 문을 열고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수많은 장미가 만발한 아름다운 정원이었습니다. 장미 정원들은 각기 다른 색깔과 특별한 향기를 가지고 있어서 소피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정원 중앙에는 오래된 분수가 있었고 그곳에는 장미 분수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소피는 뭔가 특별한 것을 기대하며 분수에 다가가 가까이에서 들여다보았습니다. 갑자기 분수는 빛나기 시작하며 소피의 귀에 속삭이듯 말을 걸었습니다. 이 정원은 수세기 동안 간직된 비밀을 가지고 있다. 진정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이 장미의 주인이 될 수 있다. 놀란 소피는 이 기회를 단번에 사랑하고 고성의 전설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소피는 매일같이 정원을 찾아가 장미에게 많은 시간을 쏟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장미와 이야기하고 물을 주며 더욱 가까이 하였습니다. 또한 그녀는 고성의 서고에서 옛날 책들을 읽으며 정원의 역사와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소피는 정원에서 평화로움을 느끼고 자신만의 작은 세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느 날 장미들은 서로 속삭이며 특별한 비밀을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원에 숨겨진 특별한 능력을 가진 시간의 장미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장미는 시간을 되돌리거나 멈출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전설의 장미로 고성의 주인들이 찬란한 시대를 누리던 시절에 키웠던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소피는 장미의 위치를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비밀스러운 암호와 단서를 풀어가며 소피는 드디어 숨겨진 시간의 장미를 발견하게 되고 그것이 그녀에게 어떤 커다란 책임감을 부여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마지막 날, 소피는 그 능력을 사용하여 마을 전체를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시간의 장미를 통해 마을의 과거, 회상과 미래의 희망을 연결하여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꿈꾸게 만든 것입니다. 소피의 모험과 장미 정원의 비밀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사랑은 잊혀지지 않았으며 정원은 항상 지속되는 사랑과 비밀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레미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레미는 호기심이 많은 소년으로 항상 새로운 모험을 꿈꾸며 살았습니다. 마을의 어른들은 종종 레미에게 숲의 깊은 곳에는 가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레미는 그 경고를 무시하고 숲을 탐험하고자 했습니다. 어느 날 레미는 친구들과 함께 숲을 산책하다가 조심스럽게 숲속 깊숙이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친구들은 겁에 질려 있었지만 레미의 용기는 그들을 사로잡았고 결국 함께 숲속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숲은 처음에는 아름답고 평화로웠지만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길을 따라가던 중 레미와 친구들은 마법의 문처럼 보이는 거대한 나무 문을 발견했습니다. 문 위에는 신비로운 문장이 새겨져 있었고 그것은 용기를 가진 자는 내부의 비밀을 알게 되리라 고 적혀 있었습니다. 레미는 아무 망설임 없이 그 문을 열어보자고 친구들을 설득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레미와 친구들은 마법의 숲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숲속은 너무나도 다르게 보였고 공기는 반짝이는 입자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보지 못한 생물체와 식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숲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마법의 호수였습니다. 호수 가까이 다가가 보니 물속에는 아름다운 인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실비였고 실비는 레미와 친구들에게 숲의 비밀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숲은 사실 마법에 걸렸고 이걸 해제하기 위해서는 용기와 참된 우정을 가진 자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레미와 친구들은 숲의 마법을 풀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도전과 역경을 겪으면서 서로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게 되었고 마침내 숲의 중심에 있는 고대 마도서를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마법을 해제할 수 있는 주문을 배웠고 숲에 걸린 오랜 마법을 풀 수 있었습니다. 숲은 다시 잔잔한 평화를 되찾았고 레미와 친구들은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특별한 경험을 공유한 용감한 모험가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줬고 그 이야기는 오래도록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레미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모험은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그 모험을 나누고 성장하는 데 있다는 것을. 그들의 우정은 숲과 함께 더욱 깊어졌고 레미와 친구들은 평생 잊지 못할 모험을 간직하게 되었습니다.